한국 강력 복식 조합, 다시 출격. 화력 전개 전속력. 김나영 고준성 조, 완벽한 호흡과 날카로운 타구로 연속 고퀄리티 공격을 퍼부으며 인도 조의 멘탈을 흔들어 놓습니다. 이천이십오 도하 세계탁구선수권 혼합복식 십육 강전. 이 신예 듀오, 강자 선언을 한 걸음씩 현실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일 세트 시작과 함께 한국조가 전력을 다해 삼 대 일로 앞서갑니다. 오준성은 한국의 명장 오상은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김나영도 최근 몇 년 사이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인도 조의 공격도 만만치 않아 점수차가 좀처럼 벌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김나영 고준성 조가 흐름을 안정시키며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에서는 인도 조가 공격의 완성도를 높이며 시작합니다. 코스 변화를 활용해 한국조의 움직임을 견제합니다. 이번 포인트에서는 오준성이 다소 성급하게 처리하며 실점합니다. 연이은 범실의 인도조는 아쉬움에 발을 굴렀습니다.
한국조는 공격 속도를 끌어올리며 추격에 성공합니다. 오준성의 고퀄리티 리턴으로 마무리. 이 세트도 한국조가 가져갑니다. 김나영 고준성 조가 삼 세트에서도 공격의 기세를 이어갑니다. 짧은 리턴이 뜨면서 인도 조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합니다. 하지만 인도 조의 기세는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김나영 고준성 조가 십일 대 이로 세트를 마무리하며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인도 조를 완파하고 강하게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